맥밀란 퍼스트 시리즈 빨간모자. 아우! 엄마 다녀올게요. 이게 뭐야? 아이고, 우리 빨간 모자가 언제
오나. <laughs>
야, 너 되게 못생겼다. 너 우리 할머니 옷 입고 뭐해? 뭐? 이 정도면 멋있지. 너 내 스타일 아니야. 나가. 아빠 얘 좀 내보내요.
예, 저리 가라.
어우, 알았어요. 아유, 도망가야지. 나 왜 다시 나타났지? 아유, 도망가야지. 나 왜 또 나타났지? 도망가야지. 에이,
야, 아직도 안 갔냐?
에이, 죄송해요. 아우, 나 갈 건데.
아이고, 야!
<laughs> 빨간 모자.